2023년 3월 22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가 있다. 실수 t에 대하여 함수 gx를 이거라고 할 때 극한값이 존재하는 서로 다른 실수 k의 개수를 ht라고 우리가 했고요. Ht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4에 대한 우극한에 대한 개수가 뭐죠? 5개 이렇게 우리가 된다라는 뜻인 거죠. 그쵸? 그 다음에 ht는 마이너스 60과 4에서만, 그쵸? 두 개에서만 불연속이고 f2가 4이고 그 다음에 f'2는 양수일 때 다음에 대한 값을 구하세요. 이런 말이 우리가 있는 것이죠. 그쵸? 아, 그래서 우리가 천천히 이런 문제들을 할 때는 읽어보면서 하자. 그쵸? 4차 함수가 있는데 어떤 실수 t만큼 평행 이동한 다음에 얘를 뒤집어 까준 게 뭐다? Gx인 것이죠. 그쵸? 근데 이것이 존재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x가 k로 가는데 k보다 살짝 컸을 때 이렇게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 어떻게 쓸 수가 있겠습니까? Limit 요거일 때는 x가 k에 이렇게 우리가 우극한으로 갔을 때는 x 빼기 k 이렇게 우리가 써주고 그 다음에 gx 빼기 gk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좌극한 쪽으로 우리가 갔을 때는 어떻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까? 또 존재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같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우리가 달고 나오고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는 gx 빼기 gk다. 얘가 우리가 존재한다라고 했죠. 그쵸? 그러면 존재한다라는 의미는 이제 요걸 우리가 써주면 어떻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까? G prime 어떻게 쓰자? K의 우리가 미분계수, 그 다음에 여기는요 G prime의 K의 좌미분계수인데 마이너스 취한 게 서로 어떻게 된다? 아, 같다. 이런 뜻을 우리가 담고 있는 것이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뭐 해줘야 된다? 해석을 해야 된다. 그쵸? 킬러 문제일수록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죠. 그쵸? 아, 그러면 이거를 가지는 의미가 뭐냐? 이 K의 우미분과 좌미분에서 우리가 기울기가 아예 얼마가 돼버리면 되겠습니까? 0이 돼버리던가, 얘가 0이고 얘가 0이면 마이너스 붙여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쵸? 아니면 두 개에 대한 기울기에 첫 번째는 이렇게 볼 수 있고, 두 번째 기울기의 부호가 어떻게 된다? 반대다. 그쵸? 아, 반대다. 요렇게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의 기울기가 3이면 얘는 마이너스 3 이렇게 우리가 돼도 되는 것이잖아요. 그쵸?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보죠. 요렇게 우리가 절대값 x 같은 거 있잖아요. 절대값 x. 그럼 여기 0을 기준으로 했을 때 0의 오른쪽에서 기울기는 1이고 왼쪽은 마이너스 1이었을 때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다. 그쵸? 아, 그래서 gx는 이래야 된다.
그럼 gx가 우리가 뭐라고요? 4차를 있는데 t만큼 평행이동해서 얘를 뭐 해준 거다? 뒤집어 까준 것이다. 그쵸? 그런데 이제 4에 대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k에 대한 개수를 우리가 봤을 때 그 녀석이 지금 몇 개다? 5개가 되는 거고요. 얘와 얘에서만 불연속이다. 그건 4차의 대표적으로 대칭꼴부터 우리가 본다라고 했죠. 그쵸? 왜냐면 이거 할 때 우리가 4차의 총 케이스가 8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자? 되는 것부터 한번 생각을 하자. 이런 얘기를 우리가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것부터 한번 해보면서 우리가 가능성 높은 것부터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아닌 거를 우리가 제외시키는 게 가장 좋죠. 그쵸? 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있는데 t만큼 이동시키는데 걔가 마이너스 60과 사이에서만 불연속이 되도록 한다라고 했어요. 그럼 밑에서부터 해보죠. 이렇게 우리가 있다라고 해주면 어떤 t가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울기가 0이 되는 녀석부터 찾아낸다라고 하면 요거 요거 3개 이렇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 요거 두 번째 케이스는 얘는 존재하지가 않는 것이죠. 그쵸? 아, 그래서 여기까지는 문제 없다가 그러면 이제 요게 딱 맞물렸을 때 여기가 언제일 때다? 우리가 마이너스 60일 때까지는 우리가 딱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이제 살짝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볼까요? 이렇게 살짝 올라갔어요. 살짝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뒤집어 까주고 여기서도 우리가 뒤집어 까주니까 앞에서는 우리가 총 값이 존재하는 게 G에 대한 극한값이 우리가 존재하는 게 총 3가지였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어서 그 다음에 기울기가 0인 거, 그쵸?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해서 우리가 7개가 우리가 존재할 수 있다. 그쵸? 그러면 총 3개였다가 7개로 우리가 바뀌겠네요. 맞습니까? 총 3개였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자? 7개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변하고 있다. 이런 뜻을 우리가 담고 있는 것이죠. 그쵸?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쭉 갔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돼서 우리가 뒤집어 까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됐다가 다시 이렇게 접하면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는 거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우리가 변하겠죠. 그쵸? 아, 그래서 이렇게 쭉 갔다가 7개로 우리가 쭉 갔다가 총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5개로 우리가 이렇게 될 것이다. 맞습니까? 그 다음에 계속 우리가 유지가 되면 되겠는데 5개로 유지가 안 되면 또 우리가 바뀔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도 한번 우리가 지워보고요. 이렇게 우리가 됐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이라도 위로 올라가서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우리가 올라가서 한번 이렇게 그었다라고 보자. 그럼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릴 수가 있고요. 맞습니까? 그래도 계속 어떻게 되는 겁니까? 5개로 유지가 되네요. 그쵸? 기울기가 0 되는 거는 요거 3개고 여기 2개가 지금 부호가 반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4차에 이렇게 대칭꼴의 대표적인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어떤 거가 있겠습니까? 곡 2차식 같은 경우 이런 걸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얘가 있는데 얘를 미분을 해주면 어떻게 되죠? 4x 세제곱 빼기 3x다. 4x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요거에 대한 기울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x에다가 한번 2 이런 걸 대입을 해볼까요? 넣어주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32 빼기 8이니까 이때 기울기가 24. 이렇게 우리가 나오는 것이죠. 그쵸? 그래서 예를 들어 요런 점이라고 했을 때 여기 기울기가 24면 여기가 마이너스 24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요 식에 대해서 마이너스 달고 나온 거에 대해서 우리가 2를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4 나온다. 아, 그래서 요러한 꼴로 우리가 생길 수밖에 없겠구나. 그쵸? 아, 그래서 요러한 얘기구나 라는 걸 우리가 잡아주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그래프는 될 수가 있겠다. 여기서 쭉 우리가 5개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불연속이 되는 게 요 두 개에서 이렇게 생기는 거니까 얘는 아, 되는 거구나. 그쵸? 그리고 가 조건도 어떻게 됩니까? 5개를 만족시키죠? 그쵸? 즉 여기서 딱 맞물렸을 때가 우리가 5개가 되기 때문에 아, 이때가 t가 4가 되겠구나. 이때가 t가 4고 이때가 우리가 처음에 여기 그었던 요 지점, 그쵸? 요 지점에서가 마이너스 t가 60이 되겠구나. 그쵸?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돼버리면 운이 좀 좋은 거였죠. 맞습니까? 그래서 운이 좋게도 처음 걸로 바로 됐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자? 확률 높은 거부터 항상 먼저 해보자. 그래서 다시 그래프를 그려보고요. 우리가 지금 t가 요쪽이었을 때가 지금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60이고 그 다음에 t가 4인 게 여기 딱 맞물렸을 때 여기가 4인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prime 2에 대한 게 기울기가 양수이고요. 4가 되는 지점이 여기인데 기울기가 양수인 것은 여기니까, 그쵸? 이때에 대해서 F2가 4라고 했기 때문에 요때가 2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쵸? 그리고 이제 F4 그 다음에 H4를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지금 H4라는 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개수는 지금 몇 개가 존재하는 것이죠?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극한에 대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니까 아까 전에 5개, 그쵸? 가랑 똑같은 것이죠? 연속적으로 우리가 생겼기 때문에요. 그래서 얘는 5개로 끝냈고 F4인 값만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다. 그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문자를 잡아서 우리가 해도 되는데 우리가 평행이동 관점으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여기를 y값은 우리가 그대로 여기를 4, 여기를 마이너스 60 이렇게 잡고요. 여기를 우리가 0 이렇게 우리가 한번 잡아볼게요. 맞습니까? 0 이렇게 우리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지점을 우리가 한번 잡아보죠. 우리가 이거 알고 있는 친구들은 또 좀 편해요. 4차에서도 우리가 어떤 게 성립합니까? 여기 극값하고 여기에 대한 비가 1대 뭐가 된다? 루트 2가 된다. 그쵸? 1대 루트 2. 그쵸? 그거 몰라도 우리가 이제 이걸 또 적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좀 알고 있으면 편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p 이렇게 쓰고 요 지점이 뭐가 된다고요? 루트 2p. 그럼 여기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루트 2p.
이걸로 식을 세운 다음에 평행이동시켜도 우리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 4인 지점 있죠? 요거를 우리가 이용해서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그럼 fx는 어떻게 쓸 수가 있겠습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0에서 접하죠. 그리고 x 빼기 루트 2p와 x 더하기 루트 2p 이렇게 쓰고 더하기 4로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가 있겠다. 그리고 미분해서 우리가 구해주면 p 넣었을 때 마이너스 60인 것이죠. 그쵸? 근데 먼저 좀 정리하고 할게요. 얘를 정리하면 x제곱에 x제곱 빼기 2p제곱 더하기 4가 돼서 4가 돼서 x4제곱 빼기 2p제곱 x제곱 더하기 4다. 그럼 미분한 식은 뭐가 되겠죠? 우리가 4x 세제곱 더하기 4p제곱 x 이렇게 되고, 여기다가 우리가 p 넣어보세요. 그럼 얼마가 됩니까? 0 딱 되는 거 맞죠? 그쵸? 아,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그냥 한번 확인을 해 봤고요. 원식은 이제 어떻게 하자? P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서 이때가 얼마다? 마이너스 60이다 해주면 우리가 P 값이 나오겠죠? 그럼 P를 넣어보죠. FP는 어떻게 됩니까? P 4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P 4제곱 더하기 4. 한 게 마이너스 60이니까 P 4제곱이 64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럼 우리가 P를 구해주면요, 얘가 2 루트 2 이렇게 우리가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가 구했다. 그러면 무슨 말이죠? 2 루트 2를 넣어주면 여기에 대한 값이 지금 얼마가 되죠? 이쪽은 4가 되고 여기는 2 루트 2 이렇게 우리가 둘 수가 있겠죠? 그럼 요 간격을 봤을 때 지금 몇 칸 차이 나는 거죠? 4칸 차이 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요것도 똑같이 몇 칸 차이 나야 되겠습니까? 4칸 차이 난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마이너스 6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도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싫은 친구들은 문자를 잡아서 여러분들이 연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쵸? 근데 이 방식도 우리가 좋다. 그래서 우리 y 값들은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x에 대한 평행이동으로도 우리가 풀 수가 있다. 그럼 요 식은 이제 뭐가 되겠습니까? X 더하기 6, x 더하기 2의 제곱, x 빼기 2 이렇게 쓰고 더하기 4 이렇게 쓰자. 그럼 f4를 구해주면 10 곱하기 36 곱하기 2 더하기 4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여기 얼마 나옵니까? 724 이렇게 우리가 나왔다. 그래서 정답이 5도 우리가 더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729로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킬러 문제들은 항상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하는 문제들이 나온다. 그쵸? 요거 해석할 때 부호가 반대다 뿐만 아니라 기울기가 0까지 있다라는 거. 그쵸? 그거 놓치지 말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래프를 다양하게 그려봐야 되겠죠? 근데 가장 확률 높은 것부터 하자. 그래서 우리가 대칭꼴로 했는데 딱 맞물려서 잘 됐다.
만약 이런 식으로 우리가 비대칭꼴도 있을 텐데 이때는 이 나 조건을 위배가 될 겁니다. 만약 여기서 처음에는 이렇게 됐다가 조금 올라가면은 이제 어떻게 되죠? 여기서도 뒤집어 까주니까 이제 또 바뀌겠죠? 그리고 또 경계가 되는 게 또 언제입니까? 요때겠죠. 그쵸? 요때도 우리가 또 다르게 생겼다가 또 어떻게 됩니까? 이쪽에서도 어떻게 된다? 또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계속 해보면서 찾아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4차의 대표적인 것도 요거 있죠? 요 꼴. 요 꼴일 때는 가 조건이 아마 안 될 거예요. 5개가 생겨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번 해보죠. 뭐 여기서 우리가 뒤집어 까줬다 라고 우리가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우리가 올라가겠죠? 그러면 부호가 반대인 게 여기 두 개랑 0 되는 곳이 여기, 그래서 총 4개가 생기죠. 그쵸? 아, 그래서 맥시멈 얘는 아마 4개까지 밖에 안 생길 거거든요. 그래서 가 조건에 바로 위배가 되기 때문에 되지가 않을 것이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문제들을 할 때 경우 나누고 해석도 잘해야 되고 연산까지 꼭 잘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문제들을 할 때 바로바로 풀리지가 않거든요. 한 20분, 30분 계속 고민하면서 써보면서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런 문제들을 많이 다루니까 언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여러분들보다 조금 빨리 푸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고3이거나 재수생 하는 입장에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이런 문제를 접근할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꼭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